어, 금전줄은 열려 돈은 많이 많이 벌 수 있어요. 또 운덕이 진짜 살아나요. 안녕하세요. 용인에 있는 해신암이에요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, 이제 벌써 벌써 가을이 왔네.
맞습니다.
네, 좀 있으면 이제 밤도 우르륵 떨어지고 도토리도 우르륵 떨어지고 참 세월이 빨라요.
네, 더위도 이제 조금은 그래도 좀 가신 것 같아요.
음. 네, 네. 그래서 제가 보니까 참 올 해운년도 어떻게 갔나 모를 정도로 바삐바삐 잘 갔어요.
음,
네.
어, 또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인터뷰 채널에 나온 것도 봤는데, 어, 정말 진심이 느껴지더라고요.
음. 네. 그것도 대박 났잖아요.
네.
예. 그게 다 우리 대표님하고 피디님하고 전국에 계신 구독자님 때문에 전 아주 대박이 나갖고 지금 잠잘 시간도 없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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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그러니 얼마나 좋아. 그죠? 어.
이제 또 그만큼 또 선생님께서 정말 뭐 삼십 년 동안 또 달려왔다 보니까 그렇게 입소문이 더 나는 것 같습니다.
음, 예. 네. 네. 예. 그래서 나도 이제 보상을 더 받은 거야.
어, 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 예.
그래서 우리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천구백칠십칠 년생 사십구 세 뱀띠 운세입니다.
음, 네. 음. 네. 네. 음.
지금 선생님께서 신점과 영점으로 손님들 점사를 봐주시잖아요.
그렇죠.
그럼 이 뱀띠 분들을 좀 떠올려 봤을 때 이분들 사십구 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많이 힘들었었을까요?
네네네. 음. 음. 복이라는 복은 하나도 없었어. 진짜. 진짜 서방복도 없고 돈복도 없고 그리고 또한 이 부모의 덕도 없었어요. 특히 여자들이 그래.
아, 그래요?
남자들은 그냥저냥 괜찮은데 여자들이 참 안타깝고 불쌍해.
네.
어.
음,
그래서 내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이 마음은 진짜 천심이 착해요.
네.
착하고 여리고 그런데 진짜 이 그늘이라는 그늘은 좋은 그늘이 없었어. 그래서 이혼하는 부부도 많았고 그리고 또한 사람을 만나면 좋은 끝이 없었어.
아, 그래? 네.
늘 잘 지내다가도 생각지도 않는 이별이 생기고 또 생각지도 않는 또 헤어짐이 생겨요.
네. 음,
좋은 친구들끼리도.
네.
어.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참 마음이 아파.
어, 선생님 말씀처럼 정말 좀 그냥 말 그대로 복이란 복은 다 없었네요.
어. 네, 예, 예. 마음도 아프고 그리고 또 부모가 일찍 돌아가셔서 또 외로움을 타는 그런 분도 많아요.
네.
그러니 얼마나 이렇게 딱 놓고 봤는데 정사생 딱 이럴 때 마음이 진짜 뭉클했어요.
어, 그럼 말씀처럼 이제 그늘이 없다 말씀해 주셨잖아요.
어. 네, 그렇죠.
그거는 조금 이렇게 좀 받쳐주는 사람 없고 좀 도와주는 사람 없었던 그런 거예요.
그렇죠. 네. 혼자서 자수성가해서 사는 분도 많고 또 내가 초년에 돈을 좀 있다가도 한 번에 또 무너뜨리는 사람이 많았어. 어.
아,
그래서 내가 보니까 되는 노릇이 없었다 그래요, 적지.
어,
어. 되는 노릇이 없었고 삶 자체를 이거 진짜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분도 많아요.
음. 어, 그럼 어떻게 보면 조금 이렇게 초년, 중년 좀 이 시기를 넘어오시고 견뎌오신 분들 자체는 좀 대단하신 거네요.
어. 음, 음, 음. 그렇죠. 그렇죠. 네네네.
어.
그래서 보니까 이분들을 딱 놓았을 때 그냥 슬프다. 어, 안타깝다.
음. 그럼 우리 이렇게 막 힘들게 견뎌온 우리 사십구 세 뱀띠분들 하반기에는 어떤 상황과 일들을 조금 기대해봐도 좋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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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다 좋다고는 할 수 없어요. 왜냐하면 아홉 수가 들었잖아.
예.
어, 아홉 수가 물론 나쁜 건 아니야. 아홉 성주도 있고 일곱 성주도 있고 이렇듯이. 그런데 특히 조심할 부분들이 더 많아요. 어, 이분들은 내년부터 풀리지 후반기부터는 좀 조심할 부분들 조심하고, 물론 또 생일별대로 틀리지만 또 풀리는 사람은 또 확 잘 풀려요.
음. 예. 음.
네.
그렇지만 선생님께서 느끼셨을 때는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먼저 느껴지신 거잖아요.
그렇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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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럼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 걸까요?
이제 특히, 어, 건강.
건강.
네, 건강에 신호가 올 수가 있어요.
어, 그래요?
멀쩡한 사람이 갑자기 아플 수가 있고, 또 생각지도 않는 지병이 있으면 그게 더 지병이 더 악화가 될 수가 있고 그래요. 어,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.
음. 아, 좀 멀쩡하던 분들도 갑자기 이렇게 오는 거예요?
그러니까, 예, 예.
오.
그래서 일단은 아홉 수라고 해서 나쁜 것만 아니고 좋은 것만도 아니야. 그냥 오십 대 오십이라고 생각을 하세요. 어, 그래서 특히 건강 조심해야 돼.
음.
어, 건강에 큰 신호가 올 수도 있어요. 어, 그러니까, 어, 금전줄은 열려.
네.
어, 금전줄은 차츰차츰 열리는데 사람이 금전 열리면 뭐야? 아프질 말아야지.
그렇죠.
그죠? 그래서 건강 단둘이를 잘했으면 좋겠다. 이 말을 하고 싶어요.
어, 그럼 어떻게 보면 좀 상반기에도 건강 쪽으로 치신 분들도 많이 있을 수 있겠네요.
음. 아, 많이 있죠. 예, 그래서 사람은 지병이 없어야 돼요.
오. 네.
지병이 있다 보면 합병증이 오는 거고, 그리고 또 급속도로 스트레스 받으면 암자라는 거를 또 큰 병을 가질 수가 있단 말이야.
음.
그러니까 후반기에는 무조건 건강 조심하자. 어, 그렇죠.
건강 조심하자.
어.
어, 그리고 또 이제 내년에는 아예 달라, 달라진다.
내년에는 금전줄이 열려서 그래도 돈은 많이 많이 벌 수 있어요.
그럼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반백살, 우리 오십 살이 되는 거잖아요, 이분들.
음, 음. 그렇죠. 당연한 거죠.
그럼 아예 뭐가 달라지는 건가요?
음. 이제 내년에는 운이 들어서 쉽게 말하면 금전줄이 열리고 또 운덕이 진짜 살아나요. 어, 그래서 괜찮아.
음.
어. 근데 올해가 큰일이야. 올해가 후반에.
아, 그래서 더 이렇게 하반기만큼은 정말 조금 그 조심하고 넘어가라.
음, 음. 그럼요. 어. 그래서 내가 봐서는 아홉 수도 치는 사람이 많아요.
예.
어, 그래서 그런 것만 건강 특히 조심하시고, 어, 스트레스만 안 받으면 먹고 사는 거는 말년후는 괜찮아요.
음.
네.
어, 이분들은 말년으로 갈수록 점점 풀리는 거예요?
그렇죠. 네네네. 어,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이 이렇게 볼 때 건강이 해로우면 돈 있는 것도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양반들한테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건강. 음, 그리고 살이 찐 분은 살을 빼셔야 되고, 어, 안 찐 분들은 자꾸 이 말라 갈수록 살이 빠지면 그것도 또한 문제가 있듯이, 어, 일단은 건강에 신호들을 조심하세요.
음. 네. 어, 좀 특히 조심해야 되는 월생이 있다면 몇 월생 분들이 조심해야 될까요?
있죠. 어, 이월생, 어, 팔월생, 시월생 그래요.
음력 이월, 팔월, 시월생분들은 특히 더 조금 더 건강을 신경 써라.
네. 네. 그렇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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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. 그러다 보면 돈은 자동적으로 따라와요, 내년에. 네, 네, 네.
음, 어, 또 하반기부터도 이제 금전문이 그래도 열리기 시작한다 하셨잖아요.
그럼요, 그럼요. 예.
그럼 정말 이렇게 좋은, 조심해야 될 게 있으면 좋은 거 있듯이.
그렇죠. 네.
음.
사람이 살면서 어떻게 좋은 일만 다 겪어. 어, 나쁜 것도 있으면 좋은 일도 있고, 어, 그렇게 하듯이 사람마다 또 다 틀려요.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궁금하다. 내년 걸 보고 싶다. 아니면 올 후반기 걸 보고 싶다. 그러면 해신암에 전화하시면 자세히 제가 상담해 드려요.
어, 이제 선생님들도 또 이제 내년 신년 운세도 이제 같이 보시나요?
음, 예, 당연한 거죠. 예, 예.
음.
음,
정말 좀 이분들은 이번에 마지막 어떻게 보면 좀 인생에서 위기라면 위기일 수 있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, 네, 네.
이 아홉 수를 넘어가면은 내년에 정말 기대해봐도 좋다.
네, 그렇죠. 어. 그렇죠. 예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단지 그렇지만 근심이 있다, 내가 아프다 이런 분들은 전화 한 통화 주세요. 어.
음. 네, 이렇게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지만 그 안에서 말씀처럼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 그렇죠. 네, 네. 어. 네. 그렇죠. 음.
끝으로 우리 사십구 세 뱀띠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네. 음. 이제 많이 많이 힘들고 외롭고 또 근심 걱정이 많은 분들은 어, 이제는 하나하나 해결이 돼서 앞으로 살아갈 일은 좋은 일만 있을 거니까 너무 큰 걱정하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않기를 저는 기원드려요. 네. <laughs> 네.
음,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 네, 고생하셨어요.